네, 전북 군산 출신의 김관영 의원입니다. 최근에 바른미래당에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 낙하산 캠코더 인사를 전수조사를 했는데 그중에서도 우리 에너지 공기업들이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 것으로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임명한 임원이 240명인데 에너지에 국한해서 봤을 때 낙하산 인원이 70명에 지금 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 참석하고 계신 각 기관의 기관장님들 특별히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히 유념을 해서 에너지 공기업은 그야말로 나름의 전문성을 가지고 사장을 제대로 견제하고 또 감사로서 또 여러 직책들 이사로서의 직무를 제대로 수행해야 되는데요. 몇 가지 문제 있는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 원자력 연료 사장님.
네.
본의원이 지금 거기 상임감사 뽑을 때 이 제출한 이력서에 원자력 관련 이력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혹시라도 다른 무슨 이력이 있는가를 입사 지원서를 요구했는데 입사 지원서 자체가 없어요. 이게 지금 맞습니까? 입사 지원서 자체가 아예 없다고 산자부에도 확인했는데 아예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지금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그 기타 공공기관이다 보니까 그 상법에 적용을 받는 주식회사입니다. 그래서 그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에 의하지 않고 저희들 그 주총에서 주주사의 추천으로만 이 선임하다 보니까 그 입사지원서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회사에 감사로 하면서 지원을 하면서 입사 지원서도 없다는 것이 지금 말이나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그래서
그러면은 나중에라도 주총에서 그 한전에 추천했으면 그거라도 받아가지고 뭐를 갖다 놔야죠. 그 다음에 또 남동발전 사장님.
예.
지금 임원 채용 시에 입사 서류를 받기는 했습니까? 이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에 보면은 이 서류를 다 보관하도록 되어 있는데 채용 서류를 아예 폐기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맞습니까?
예, 공고, 예, 맞습니다.
이게 지금 채용 절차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을 제가 아무리 읽어봐도 채용 서류를 파기해야 되는 사람은 구인한 사람 중에 채용이 안 된 사람은 파기를 해도 돼요. 그런데 채용이 된 사람은 반드시 보관하도록 되어 있고 이거를 우리가 고용노동부에도 확인을 해보니까 확정된 채용 대상자의 경우는 파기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고용노동부에서 정상적으로 답변이 왔어요. 만약에 파기하게 되면 300만 원의 과태료 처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서 이게 파기가 된 거예요?
저희들은 채용 공고 또 그리고 또 채용 인사위원회에서 파기 또는 본인한테 돌려주는 것으로 이렇게 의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지금 <laughs> 아니 채용자 지금 법 위반이라니까요. 채용절차 공정화의 법률 한번 보시라고. 한번 살펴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게 똑같은 사안이 남부발전 사장님 어디 계세요? 남부발전에도 똑같이 지금 발생했어요. 아예 입사지원서를 우리가 달라고 그랬더니 폐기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금 채용 절차 공정화의 법률에 따라서 확정된 채용이 확정된 사람은 보관하도록 되어 있다니까요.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저희 경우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제21조에 따르면은 개인정보의 수집 목적이 달성되었을 시 지체 없이 해당 정보를 파기하게 되어서 그 법을 따라서 파기했답니다.
아이 지금 사장님 그 회사에서 입사한 사람들 그럼 개인정보라 해갖고 다 입사지원 전부 파기합니까? 예? 지금 다 파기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2018년 12월에 파기했으나 지금 채용 방금 위원님이 지적하셨듯이 채용 서류의 반환 관련 조항에 따르면은 또 채용 합격자는 서류 반환 청구권자에게서 제외되므로 반환 대상이 아니므로 추후에는 관련 법률에 따라서 관리를 강화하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잘못한 거죠?
예.
지금 보관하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파기한 거 아니에요. 이 인사 담당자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세요. 이 부분에 관해서. 그리고 자, 동서발전 사장님.
예.
지금 동서발전 감사님 여기 와 계시지만 참 제가 이게 너무 나부끄러워가지고 얘기가 어려운데 동서발전 감사님이 지원한 직접 작성한 직무수행 계획서가 있습니다. 직무수행 계획서를 우리가 받아가지고 하니까 앞으로 어떻게 직무수행을 하겠습니까? 했더니 추진 일정에 뭐라고 썼냐면 어려운 부분이라 좀 더 공부하고 판단하겠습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이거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잠깐 설명드리면 저도 이제 이번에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 계획서가 그 업무 추진 계획이 한 분야만 있는 게 아니라 안전, 환경, 공급의 뭐 그 적정성 여러 가지 분야마다 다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 7개 항목 중에 이제 4차 산업혁명에 대비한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그 향후 계획 부분만 그렇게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발전사회사 지금 상임감사는 우리 공운법 적용 받지요. 동서발전은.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절차가 임원 추천위원회에서 추천하고 기재부 공운위 그다음에 주총 의결 절차 거쳐가지고 기재부 장관이 제청하고 대통령 임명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이 절차 다 거쳤습니다.
임추위에서 복수로 해가지고 다 추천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확실해요?
예, 뭐 법에서 정한 절차는 그대로 다 따랐습니다.
뭐 법인 절차는 뭐 하긴 했겠죠. 그러나 저는 이 부분에 관해서 도대체 공정한 인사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이게 최근에 채용 비리가 공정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문제되는데 이 부분에 관해서 전체적으로 발전회사 자회사에 가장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적을 하는 겁니다. 이 사장님들이 이 부분에 특별히 유념을 하기를 다시 한번 바라고, 자, 그다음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주세요. 자, 사업성 경비를 보면은 서부발전 사장님 경영 효율화 실적이라 해가지고 거기 보면은 예산 대비 실적, 예를 들면 거기 한번 보십시오. 경상경비라 사업성 경비를 예산은 지금 3천억, 3,062억을 했는데 실제로는 1,061억밖에 안 썼다. 그래서 이 절감을 우리가 35% 절감했다, 뭐 이런 식으로 썼어요. 이 자료를 냈습니다. 그런데 지금 17년에 1,000억을 줄였다는데 그러면 줄인 것을 감안해서 18년 예산을 세워야 되는데 오히려 예산은 실적을 고려한 예산이라기보다는 그 전년도의 예산보다도 오히려 더 늘려가지고 예산을 세운 다음에 계속 절감률을 소위 말하는 뻥튀기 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잘못된 것 같습니다.
한수원 사장님. 한수원 사장님 뭐라고 썼냐면 관리 가능 비용 절감액이라고 해가지고 2016년에 2,755억, 17년에 3,013억, 18년에 5,766억을 관리 가능 비용을 절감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도대체 그 전에 절감을 했으면 그 다음 연도 예산에 반영을 해가지고 이것을 예산을 세워야 되는데 예산은 그대로 놔두고 오히려 더 증가시킨 다음에 이렇게 많이 절감했습니다.
예.
절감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 전에 절감액을 반영해서 그 다음에 예산을 세워줘야 되는데 전혀 그것을 반영 안 하고 예산을 이거 똑같은 제가 서부발전하고 똑같은 경우가 지금 발생이 또 되고 있어요.
잘못된 내용입니다.
그러죠?
예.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모든 지금 발전회사들이 우리가 경영 효율을 위해서 이렇게 했었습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뻥튀기를 하고 있고 예산을 줄이지 않고서 오히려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금 절감을 많이 했다, 30% 했다 이런 식으로 다 뻥튀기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이거에 대해서 개선책을 전부 다 마련해가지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발전회사에 공이 적용된 겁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박범계 의원 질의하십시오.